준비할게요. 뒤로 inversion 길게 당겨 내려가시고 어깨랑 목에 긴장 내린 상태에서 두 손으로 오른쪽 발목 또는 왼쪽 발목 잡아주시고 귀와 어깨 멀어지세요. 목을 뒤로 젖히고 바닥 멀리 보시고요. 자, 천천히 타고 오른쪽 해먹을 묶어 잡으시고 오른쪽 다리를 락킹 하셔서 올라갈게요. 자, 왼쪽 해먹이 쫙 펼쳐질 수 있게 만들어서 두 다리를 쭉 펴고서 약간 오른쪽 방향으로 약간 기울어져요. 자, 거기서 허리를 세우시고 오른쪽 해먹을 배꼽 앞으로 보내서 두 손으로 다리를 잡아주세요. 숨 쉬고 마시고 내쉬고요. 천천히 타고 올라가는데 왼쪽 해먹 쫙 펼쳐진 곳에 엉덩이랑 상체, 허리 딱 대시고, 자, 왼쪽 다리를 해먹 지나 오른쪽 크로스. 그렇죠. 척추 세운 상태 유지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자, 그대로 두 손 앞에 해먹 잡아 클라이밍 타고 타고 올라오셔서 쭉 잡은 쪽 해먹 쪽에 나의 허리와 척추 기립근을 딱 대주세요. 척추 기립근을 댑니다. 자, 두 손 해먹 앞으로 높게 잡고 다시 안으로 감아줍니다. 하나, 한 바퀴 더 감고 two, 척추 세우신 상태로 유지하고요. 가슴 활짝 핀 상태 그대로 왼손이 뒤에 해먹, 오른손 앞에 해먹 잡아 왼쪽 다리를 올려주세요. 그렇죠. 힘내고 길게 밀어주시고 허리 위로 끌어올리고요. 다리에 힘주고 배에도 힘이 들어갑니다. 좋아요. 합장하시고 세 번만. 하나 마시고 내쉬고 둘 호흡. 좋아요. 셋. 그 다음 똑같아요. 오른손 앞에 잡고 왼손 뒤에 잡는데 왼쪽 다리를 앞으로 뺄게요. 앞쪽으로 빼서 두 손 앞에 막 잡아서 뒤로 후. 왼쪽 무릎을 접고 허리를 위로 끌어올립니다. 자, 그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피면서 상체를, 그렇죠. 다리를 앞쪽으로 보내요. 그렇죠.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왼쪽 엉덩이보다 해먹이, 왼쪽 겨드랑이 해먹 딱 대주세요. 그래서 해먹이 엉덩이에 있으면 안 돼요. 왼쪽 해먹이 엉덩이에 있으면 안 되고 옆구리에서 겨드랑이 라인까지 갑니다. 자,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락킹, 뒤쪽으로 최대한 접어서 락킹 하셔서 위로 피터팬 팅커벨 자세까지 올라오실 거예요. 팅커벨 자세까지.